안녕하세요. 심프로 해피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 산이면에 있는 산이정원에 왔습니다. 산이 정원이 됩니다. 모두 23군데 갈 곳이 있네. 성인 8,000원, 주말에 10,000원, 단체 20 이상은 9,000원이고 어린이는 5,000원입니다. 산이정원은 전라남도 최초 정원형 식물원입니다. 솔라시도 기업도시 대표 공간으로 미래 세대가 꿈꾸고 살아갈 소중한 미래 환경을 만드는 곳인데요. 2024년 5월 5만평 식물원을 오픈했고 올해 5월 16만평 2단계 식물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맞이정원, 놀이정원, 물이정원, 동화정원, 흐름원, 하늘마루, 약속의 정원, 서약의 정원, 나비의 숲, 날씨사냥꾼의 정원, 생명의 나무, 산이폭포 등 다양한 정원이 볼거리입니다.
보리밭 한가운데 있었던 나무입니다. 지금 이렇게 칭칭 싸매놨는데 이걸 벗겨내면은 이 나무 안에 전부 상처투성입니다. 밭 한가운데 있으니까 트랙터에 맨날 맞아갖고 그 어르신이 이게 안타까워서 여기 정원 만든다고 하니 와서 보시더니 여기다 잘 심어주면 좋겠다, 필요하면 갖다 심어라 라고 해서 제가 보니 너무 좋은 나무여서, 동백나무가 이게 200년이 넘었습니다. 이 나무가. 그래서 지금 보시면 꽃이 엄청 많이 이렇게 달린 이유가 이 햇빛에 있어서 어려서부터 적응이 돼갖고 그래서 꽃도 잘 맺히고 나무도 아주 사방으로 잘 이렇게 잘생긴 나무입니다. 산이정원이 추구하는 가치는 현재가 아니고 미래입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미래 환경. 그래서 정원은 나무를 심는 거고 한 200년 정도 지나야 이 나무가 이렇게 폼이 있는 것처럼 아우라가 있는 것처럼 나무를 심는 거는 미래를 심는 거고, 산이정원은 이제 첫 돌도 안 된 아주 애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나무도 아직 어리고 이제 더 자리를 잡아야 되지만 지금도 보시면은 가족들하고 어린이들이 많이 오는 것처럼 주말에 특히 젊은 부부들 아이들 데리고 정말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그래서 산이정원에 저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기는 약간 캠페인적인 환경에 대한 이슈가 있고 이쪽은 어린이 정원인데 꼭 보실 게 여기 저 보시면 브릿지맨이 있습니다. 저 브릿지맨은 저 여기서 보시면 이 산과 저 산을 이은 것처럼 보이고 저 위에는 42명의 사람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을 잇고 또 산과 산도 있고 하늘과 땅도 있고 또 저희는 과거와 미래를 이어준다라는 컨셉이 맞아서 저기에 저 작품을 뒀고요. 저것도 기부를 해주셔서 은암미술관에서 저기에다 저희 여기 있는 작품들은 다 미술관에서 기부를 받아갖고 임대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기다 놔둬서 그 상징적인 저희 그 산이정원의 랜드마크로 지금 있는데 그쪽으로 가시면 저 후박나무 숲이 있습니다. 거기 나비의 숲, 나를 비로소 찾는 숲이라고 해서 아이들 명상정원을 만드는 곳이 있고 거길 지나서 이쪽 대나무 숲으로 오면 소리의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의 정원 밑에 거미의 숲, 그 다음에 날씨 사냥꾼의 정원, 생명의 나무, 흐름원 이렇게 돼 있고 저 뒤에 지금 어른들이 파크 골프를 치고 있는 것은 원래는 어린이 놀이 정원이었습니다.
이쪽은 아이들 놀이터입니다. 집 라인도 있고요. 이렇게 복합 놀이터도 있습니다. 정원 내에 수목원과 산책로, 미술관과 카페, 놀이시설 등이 있어 모든 세대가 정원과 자연을 체험하는 복합문화공간인데요. 해남 여행지로 산이정원을 적극 추천합니다.